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최과장의 심플한 상담소의 최과장입니다. 오늘 사연 읽어보겠습니다. 한 달 된 신입인데 사수가 너무 싫고 무서워요. 제 위로 5살 차이가 나는 사수예요. 처음엔 업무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셔서 감사했어요. 근데 갈수록 이상해요. 지시한 대로 업무를 했는데 며칠 지나면 왜 했냐고 하고 왜 거기다 두냐, 심지어 제가 두지도 않은 물건을 하지도 않은 업무 보고를 제가 했다고 뭐라고 하네요. 물론 제가 아직 한 달밖에 안 되어서 완벽하진 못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약 8번, 최근엔 하루에 3번 정도 질문을 해요. 하지만 여쭤볼 때마다 소리를 지르고 제가 하면 되는 거죠? 라고 다시 여쭤보면 아니라고! 해놓고 화를 좀 쉽게 내는 사람이에요. 업무가 무언가 안 맞거나 이상해서 여쭤보면 그거 하나 확인하자고 나 부른 거예요? 라고 얘기하면서 모든 게 12조입니다. 항상 모든 일이 제 책임이 되고 제가 얼마나 더 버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네요. 개구리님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. 개구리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그 사수가 정말 좀 이상한 분 같습니다. 한 달 된 신입이 그럼 질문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요? 질문할 때마다 소리를 지르고 시비를 건다면 그건 뭐 신입 보고 일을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? 정말 황당하고 힘이 많이 좀 드실 것 같습니다. 그때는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다른 직장 동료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. 그 사수가 원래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 개구리님께만 그러는 것인지 파악을 먼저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 아, 나에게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면서 그나마 좀 위로를 좀 얻을 수 있겠죠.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처신을 하고 있는지, 좋은 방법이 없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조언을 구해보는 겁니다. 조언을 구한다는 행동만으로도 다른 동료분들은 개구리님에 대한 측은함을 느끼면서 개구리님에 대한 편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만약 그 사수분이 개구리님에게만 그러는 것이라면 그러면은 그 사수분과 차를 한 잔 좀 마셔보세요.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땡땡님, 제가 아직 신입이라 많이 모르고 부족해서 죄송합니다. 빨리 많은 것들을 배워서 사수님께 도움이 좀 돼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질문도 많이 하고 싶고요. 그런데 질문을 드릴 때마다 제가 사수님을 좀 불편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좀 됩니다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는 거죠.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수에게 나는 당신과 잘 지내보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거죠. 이렇게 해도 사수의 태도에 변화가 없거나 개구리님을 오히려 더 하대를 한다면 그럴 때는 그 위에 계신 팀장님께 이 속사정을 설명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개선이 없다면 그땐 뭐 다른 팀이나 다른 회사로 옮겨가는 것도 생각을 해 놓으시는 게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게 그나마 좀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. 누구나 첫 직장 생활은 쉽지 않습니다. 특히 그 사수처럼 이상하고 좀 화를 잘 내는 사람을 만나면 더 힘이 들 수밖에 없죠. 직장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지는 우리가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런 사수를 대하는 태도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거죠. 어떤 사람을 만나던 어떤 상황을 만나던 슬기롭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개구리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고 즐겁고 첫 직장 생활을 잘 헤쳐나가는 그런 개구리님이 되시길 응원합니다. 화이팅!